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에 숨겨진 매력, 쥐가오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쥐가오리는 가오리목에 속하는 해양생물로 독특한 외형과 생태로 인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마치 하늘을 나는 듯한 우아한 몸짓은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내죠. 쥐가오리는 주로 열대 및 온대 해역에서 발견되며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를 주식으로 합니다. 이들은 얕은 바다에서부터 깊은 바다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서식합니다. 쥐가오리는 지능이 높고 사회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으며 때로는 수십 마리씩 무리를 지어다니는 모습도 관찰됩니다. 이들의 독특한 외형은 얇고 넓적한 몸체와 머리 양쪽에 달린 지느러미로 특징 지어집니다. 이러한 지느러미는 마치 날개와 같아 물속에서 유유히 움직이는 모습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쥐가오리는 또한 거대한 입을 벌려 플랑크톤을 걸러먹는 독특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쥐가오리는 남획과 서식지 파괴로 인해 멸종 위기에 처한 종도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 보존을 위한 우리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쥐가오리의 신비로운 세계, 앞으로도 함께 탐험하며 이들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 볼까요?